맹모닝 여러분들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자, 오늘 여러분들과 함께 볼 게임 메타토이 드래곤즈 사가 가지고 와봤고요. 제가 지금 이 메토드 사가 테스트 서버에 접속해 있거든요. 바로 개발자님의 계정으로 접속을 했습니다. 그래서 지금 여러분들 눈치채셨는지 모르겠지만은 지금 골드도 엄청 많고요, 크리스탈도 엄청나게 많습니다. 장난 아니죠? <laughs> 그래서 오늘 여러분들 뭘 해볼 것이냐, 바로 이 개발자님 계정으로 뽑기도 한번 막 해보고, 예, 도파민 한번 쫙쫙 한번 느껴보고, 그리고 이제 새롭게 업데이트된 컨텐츠가 있다고 해요. 바로 초월 컨텐츠가 업데이트가 됐다고 하는데 요것도 한번 체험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오늘의 영상 기대되신다면 영상 좋아요 버튼 한 번씩 부탁드리면서 바로 한번 가보도록 하죠. 자, 좋습니다. 자, 우선은 크리스탈이 99만 개나 있고, 지금 우편함 들어가면은 와, 스킬 레벨업 해주는 스킬 북들 진짜 많이 있고요. 그 다음에 다른 여러가지 재화들도 진짜 많습니다. 와, 뽑기권 500개씩 주는 거 뭐야. 레전더리 등급 뽑기권도 아니 500개를 줘버렸네. 좋습니다. 자, 그러면은 일단 초월 컨텐츠를 보여드리려면은 이 드래곤들을 만렙을 찍어줘야 되거든요. 근데 아무래도 좀 좋은 애들로 뽑아야 되니까 전설 등급 애들로 좀 뽑아보도록 할게요. 근데 바로 이 친구들 뽑으면 재미없으니까 최상급 뽑기 550장으로 한번 레전더리 먼저 뽑아보도록 하겠습니다. 가보자. 자, 레전더리 나오나요? 아, 유니크 3개. 유니크 3개도 근데 진짜 잘 나온 거긴 해. 자, 또 가보자. 레어 3개. 이거 봐. 유니크 3개도 잘 나왔어. 리오 나왔고요. 아, 이게 레전더리 얻는 게 생각보다 쉽지 않더라고요. 자, 오! 일단 네모시스 나왔습니다. 아, 근데 여러분들 제가 이거 좀 알아봤거든요. 네모시스는 티어가 좀 낮더라고. 그렇게 좋은 친구는 아니라고 해요. B tier, S, A, B 등급이라고 한다면 얘는 B 등급이더라고. 아, 그래서 좀 별로라고 하네요. 이 친구한테 몰빵 많이 했는데. 오! 드라센티넬 이그니스. 이 친구 PVP에서 많이 봤거든요. 이 친구도 C등급이라네. 제일 안 좋은 등급이래요. 헐키. 생긴 거는 triple S급인데. 전설 또 뭐가 나올지. 겐조 나왔다. 겐조도 막 엄청 좋은 거는 또 아니라고 하더라고요. 아, 근데 뭐 C등급이라고 매기는 것도 유저들이 매기는 거니까, 그죠? 예, 공식으로 나온 건 아니지 않나? 자, 또 잘 쓰면은 좋은 친구들이 될 수도 있어. 결국에는 스킬 차이가 있기 때문에 그렇거든요. 자, 적절하게 스킬을 잘 섞어가지고 조합을 짜면은 C등급이어도 잘 써먹을 수 있겠죠. 어쨌든 같은 레전더리니까. 아퀼라 나왔다. 아퀼라도 이거 저번에 한번 써먹었었던 건데, 아, 이 친구는 B등급이네요. 코스모 워커. 이 친구는 S tier예요. 이 친구 제가 본 계정에 있는데 이 친구 좋다고 하더라고요. 난 사실 이 친구 별로 안 좋은 줄 알았어. 스킬은 진짜 좋아. 저 친구가 스킬 쓰면은 적 드래곤들을 다 한 군데로 모아준단 말이에요. 그래서 이제 다 같이 때릴 때 되게 좋긴 한데 문제는 스킬 쿨 타임이 너무 짧아. 그래가지고 아, 스킬 쿨 타임이 너무 긴데? 생각보다 티어 낮은 거 아니야 했더니 저게 또 S tier라고 합니다. 역시 어떻게 써먹느냐에 따라 다른 것 같아요. S tier도 제가 쓰면은 별로 안 좋을 수 있다. 오케이, 일단 최상급 뽑기는 끝났고 상급 뽑기는 레전더리가 0.5%거든요. 다이아 뽑기가 0.5%, 다이아 뽑기랑 상급 뽑기랑 비슷하네요. 자, 레전더리 근데 뽑기로 해가지고 아예 레전더리 다 뽑아버릴 수도 있긴 하거든요. 그런데 일단 상급 뽑기 티켓 500장 있으니까 이것도 한번 해보자. 하자. 오! 리온 바로 나왔습니다. 리온은 이 친구는 그 스킬 써가지고 상대방 날려버리는 건데 이 친구는 B tier라고 하네요. 얘도 B tier야? 아니 티어들이 다 왜 이래? 일단 근데 다양한 종류의 드래곤들을 뽑는 게 좋긴 합니다. 어차피 컬렉션을 모아줘야 돼서. 오늘 제 운빨은, 오! 아르카누스! 이 친구 S tier거든요? 요 친구도 제 본계정에 있거든요? 아군의 방어력은 높여주면서 상대방 방어력은 깎아버리는. 오! 이번엔 토르디스! 토르디스 별로 안 좋지 않나? 토르디스 B tier라고 합니다. 예. 아, 근데 왜 내가 뽑은 친구들만 나오지? 익숙한 친구들만 나와요. 처음 보는 레전더리도 좀 보여드리고 싶은데 뭐 안 나오고 싶으면 나오지 마. 어차피 결국엔 나오게 되어 있어. 왜? 나한텐 레전더리 확정권이 500장이 있기 때문에. <laughs> 이게 바로 개발자 계정이다. 바로 레전더리 뽑기로 뽑아버려야겠어요. 가보자. 레전더리 뽑기니까 뭔가 이펙트가 바뀌진 않을까 하는 기대감에 한번 보겠습니다. 칙칙 뿌려주고, 일단 레인보우 색깔 입혀줬고, 또 따라 또 따 또 따 또 따 따 뿌잉. 자, 와, 싹 다 레전더리여가지고 지금 다 빛나죠? 자, 일단 요거 하나 까볼까? 해 귀여워. 오, 새로운 유다. 베론은 또 뭐지? 아, 근데 베론 C tier야. 안 봐. C tier는 스킬도 궁금하지 않아. 간다. 오! 드라카리스. 오! 드라카리스 S tier다. 자, 바로 저 친구 써먹어봐야겠다. 저 친구가 아마 흡혈하는 친구였나 그랬던 것 같은데, 드라카리스. 자, 이번에는 밤그림자 레드피어. 오케이, S tier 아니야. 저 친구는 A tier예요. A tier 안 써먹어. 어? 드라카리스 또 나왔습니다. 이건 좀 좋아요. 오늘 초월 컨텐츠 보여드리려면은 캐릭터들이 중복으로 나오는 것도 좋고. 오, 코스모워커 또 나왔습니다. 자, 일단 레전더리 뽑기가 확실히 맛이 있구만. 차! 다크 스칼렛 무적 나왔다. 와, 무적 이거 진짜 좋거든요. 진짜 말 그대로 무적이야. 이 친구 무조건 써야 돼. 테라톤, 타니아 좋은 친구들 많이 나왔는데 일단 제가 아는 S tier 다크 스칼렛 S tier고요. 그 외에는 딱히 없습니다. 와, 지금 컬렉션 달성 미쳤죠? 쭉쭉쭉 능력치 올라가고 있고요. 와, 레전더리 진짜 많아. 나 5개밖에 없는데 일단 무조건 무조건 써줘야 돼. 그래서 요 친구 일단 풀렙업 땡겨 놓을게요. 50레벨. 그 다음에 드라카리스 잘 나왔으니까 요 친구도 만렙 찍어주시고, 그 다음에 우리 코스모 워커 뭐 많이 보긴 했지만 또 잘 나와줬으니까 일단 탱커 한 명은 있어야 될 것 같긴 하거든요. 이 드라카리스 같은 경우는 어쨌든 전방에서 전투를 하는 친구잖아요. 딜을 넣는 친구이기 때문에 앞에서 탱커 한 명이 더 있어줘야 딜을 더 오래 넣어줄 수 있단 말이지. 프라이데이가 탱커인데 프라이데이 같은 경우에는 공격력 방어력 둘 다 상승하거든요. 그래서 딜탱이 됩니다. 그렇기 때문에 드라카리스랑 조합이 좀 잘 맞을 것 같아요. 이 친구 만렙 때려주고, 그 다음에 마지막으로 힐러. 자, supporting을 해줄 친구가 필요한데 뭔가 힐 버프는 딱히 없나 보다. 보호막은 있는데 힐은 딱히 없는 것 같아요.
그렇다면 아르카누스 써가지고 방어력 증가로 가죠. 요것도 어쨌든 덜 죽게 해주는 거니까. 자, 아르카누스 supporting 넣어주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렇게 해서 일단 5인팟 구성 제대로 해봤고요. 제가 이번에 초월 컨텐츠 여러분들께 보여드린다고 했잖아요. 바로 초월 한번 시켜보도록 할게요. 이 초월이 있는데 이 초월을 얻으려면은 일단 스킬 레벨업까지 50을 해줘야 돼요. 당연히 캐릭터 레벨도 50을 찍어줘야 되고요. 초월이 다른 레전더리 애들을 제물로 바치거나 그래야 되나봐. 유니크까지 바칠 수 있네. 일단 50% 확률? 일단 한번 해볼까요? 초월해서 별 하나 달아볼게요. 초월! 네, 유니크 10개 날렸는데? 레전더리를 바치면은 성공 확률이 엄청 올라가네요. 자, 85% 초월! 오케이. 이야, 와, 초월하니까 전투력 진짜 많이 올라간다. 대박. 근데 이게 초월 1단계보다 2단계가 더 엄청나거든요. 초월 2단계가 되면은 바로 패시브 스킬이 잠금 해제가 되고 스탯 보너스를 무려 7레벨까지 올릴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이것도 무조건 해줘야 되는데 레전더리로 바치면은 무조건 100%로 성공시킬 수 있네. 자, 또 초월 시켜주고 나오시면 이거 패시브 스킬이 생겼잖아요. 여기에서 패시브 스킬을 얻을 수 있다고 하는데 이거는 이제 스킬 큐브가 있어야 된다고 하거든요. 근데 제가 스킬 큐브는 못 받았어요. 요게 레이드 보상으로 받을 수 있다고 하네요. 아, 패시브 스킬 써보고 싶다. 일단 초월 3단계까지 다 시켜버리자. 초월 3단계까지 되면은 패시브 스킬을 2개까지 쓸 수가 있어요. 초월. 오케이, 무적 초월 3레벨. <gasps> 와, 능력 진짜 많이 올랐어. 좋습니다. 요렇게 해주고 드라카리스까지. 오케이, 드라카리스 초월 3레벨. 와, 지금 펫도 안 꼈는데 전투력 좀 궁금한데요? 어? 스킬 북 부족이다. 왜지? 포지션 겹쳤나? 왜 얘는 스킬 북이 없어? 아, 설마 가방 공간 부족해서 못 받았나 보다. 아니, 가방 확장을 하긴 했거든요? 아, 이걸로는 부족했나봐. 이런 이런. 아, 일단 이 친구는 그럼 못하는 거고. 아, 일단 아르카누스는 가능. 오케이. 70%. 오케이, 성공. 오케이, 코스모워커까지 초월 3단계까지 다 시켜버렸습니다. 아, 이 패시브 스킬이 또 핵심인데 어디 큐브를 좀 얻을 데가 없나? 보스 레이드 가면 얻을 수 있다곤 했거든요. 와, 근데 만렙 찍은 애들이 딱 4마리밖에 없잖아요. 물론 한 명은 다 찍어주긴 했지만 초월을 못했죠. 전투력이 근데 어마무시합니다. 일단 한번 전투해볼게요. 여기서 일단 패시브 스킬 얻을 수 있으면 좋겠다. 큐브를 얻어야 되긴 하거든요. 칠흑의 배틀 캐슬 들어가자 얘들아. 자, 바로 레벨 2, 바로 레벨 3, 바로 레벨 4. 와, 아니 딜이 뭐야? 아, 일단 딜은 상상 초월합니다. 아니 원래 이렇게 체력을 쉽게 깔 수가 없거든요. 야, 초월이 진짜 좋긴 한가 보다. 말도 안 돼. 까비. 일단 근데 그래도 진짜 딜 많이 넣었어. 오, 큐브 하나 준다. 나이스. 큐브 근데 하나로 되려나? 아! 10개 필요해. 와, 근데 생각해보니까 여러분들 저 펫도 안 꼈어요. 아니 펫도 안 꼈는데 이 정도로 강했다고? 자, 그럼 일단은 요 펫들도 장착을 해주고 나머지 애들도 레벨업 한번 쫙 해보도록 할게요. 이게 보스 레이드가 지금 본 서버에서는 레벨 4? 3? 이 정도만 가도 진짜 많이 간 거거든요. 11레벨에 도달 시 확률이 최대치가 된대. 그럼 11레벨이 거의 최종이 아닐까 싶거든요. 그래서 11레벨까지 뚫으려면은 다른 애들도 드래곤들 레벨업을 해줘야 됩니다. 그래서 요 친구들 레벨업 싹 다 일단 50으로 맞춰주고 펫도 어느 정도 제가 세팅을 해오도록 할게요.
자, 좋습니다 여러분들. 어느 정도 이제 좀 강화 좀 해줬고, 펫 같은 경우에도 뽑기를 좀 많이 해줘야 되기 때문에 일단 얼추 비슷하게 그냥 맞춰만 놨습니다. 근데 이 상황에서 여러분들 지금 개발자님께 연락이 왔거든요. 바로 이 큐브, 스킬 큐브를 전달 주셨습니다. 바로 받아볼게요. 오케이. 자, 이 스킬 큐브가 있으면 이제 패시브 스킬을 사용할 수 있게 되는데, 자, 여기에서 스킬 획득, 일반 획득이랑 고급 획득이 있어요. 확률표는 이렇게 보시면 되고요. 당연히 고급이 좀 더 좋은 능력들을 많이 얻을 수 있겠죠? 자, 일단 일반으로 얻어볼게요. 오, 아, 이런 식으로 두 개가 있으니까 두 개를 한꺼번에 얻는구나. 체력이 300 증가한다. 체력 300은 좀 애매한데, 치명타 확률이 0.5%, 보스에게 가는 기본 데미지가 10% 증폭된다. 요건 좀 좋고요. 보자, 체력이 100 증가. 에? 일단 그냥 이렇게 결정을 한번 눌러보면은 이런 식으로 적용이 됩니다. 그 다음에 고급 획득 한번 눌러볼게요. 자, 고급 획득은 와, 능력이 그냥 확 좋아지네. 보스에게 가는 기본 데미지 20% 증폭, 치명타 데미지 15 증가. 돌려봐. 이야, 이게 훨씬 더 좋긴 하네. 자,
적에게 평타 속도 최대 20% 확률로 발동합니다. 대상의 체력이 낮을수록 발동률이 증가하고요. 발동 시 대상이 보호막 상태라면 최종 데미지가 10% 증폭.
이게 보니까 패시브 스킬들이 내가 체력이 낮으면은 그 확률이 올라가는 그런 시스템이네요. 완전 전투형이다. 근데 고급이어도 체력이 300 증가한다 이런 게 나오기도 하네요. 와, 보스에게 가는 기본 데미지가 50% 증폭? 무조건 가져와. 이건 무조건 가지고 와야지. 자, 그 다음에 우리 드라카리스. 지금 보스전을 좀 할 거기 때문에 이걸로 바로 갈게요. 보스 전용으로 가야 돼. 그 다음에 이거 잼블록도 좀 껴주도록 할게요. 잼블록은 얘는 무조건 공격력이야. 잼블록 강화까지 하는 건 또 너무 오래 걸리기 때문에 잼블록 강화까지는 안 하고요. 아르카누스는 바로 쿨 타임 박아주시고, 자, 패시브 스킬 돌려줄게요. 이 친구는 어쨌든 공격이 아니기 때문에 공격보다는 체력 증가나 이런 걸로 가야 될 것 같아.
버프가 적용된 아군에게 최소 1% 확률로 발동하며 대상의 체력이 낮을수록 발동률이 증가합니다. 발동 시 대상의 디버프 지속시간이 15% 감소시킨다.
요거 괜찮은 것 같아. 자, 버프형 캐릭터니까 이런 거 괜찮죠? 다음 코스모워커 쿨 타임 가속이 나왔는데,
적에게 피격 시 최소 1% 확률로 발동하며 시전자의 체력이 낮을수록 발동률이 증가한다. 발동 시 영초간 자신의 스킬 쿨 타임 속도가 25% 가속된다.
그러니까 쿨 타임 속도가 빨라지는 거죠. 그래가지고 스킬을 더 많이 돌릴 수 있는 건데, 원래 같았으면 이게 진짜 좋긴 한데 제가 지금 PVP를 할 건 아니어가지고, 아, 그래도 일단 얘로 세팅해놔야겠다. 코스모워커는 이게 최고인 것 같아. 오케이, 일단 패시브 스킬은 요 세 종류만 해놓고 한번 보스전 다시 한번 더 뛰어보도록 할게요. 이번에 애들 제가 또 50레벨 다 찍어왔기 때문에 매우 강력해졌거든. 와, 전투력 보세요. 95,000, 85,000, 91,000, 81,000. 전투력 합해서 365,000이거든요. 과연 11레벨까지 뚫어버릴 수 있을지. 근데 펫을 제대로 장착 안 하긴 했어. gemstone이랑 이런 것도. 그래도 한번 가보자. 자, 일단 레벨 3 바로 통과. 자, 레벨 4, 레벨 5. 와, 진짜 빨라요. 자, 레벨 5도 바로 통과. 레벨 6까지. 아, 레벨 6는 조금 시간 걸리긴 했습니다만. 자, 레벨 7 들어갑니다. 자, 쉴드 바로 까버리고, 자, 딜 넣어주면서 지금 벌써 2명 사망했거든요. 어허허, 그래도 레벨 8 지금 체력 잘 깎고 있어요. 애들이 좀 버텨줘야 돼. 자, 전체적으로 아직 괜찮아요. 좀 건재합니다. 레벨 9. 자, 조금만 더, 조금만 더, 조금만 더, 조금만 더, 조금만. 할 수 있어, 할 수 있어, 할 수 있어.
자, 레벨 10 왔고요. 자, 과연 레벨 11까지 갈 수 있을지. 자, 일단 쉴드 깎고. 아, 근데 조금 조금씩 PP 쓰러져 가고 있습니다. 이게 한 명 한 명씩 죽을 때마다 확실히 딜링이 좀 많이 약해지는 느낌이 있긴 하거든요. 자, 그래도 체력 깎고 있습니다. 쉴드가 적용만 안 된다면 이거 충분히 갈 수 있긴 하거든요. 네 번째 팀 많이 쓰러졌고 두 번째 팀도 거의 다 끝나가요. 자, 그러나 상대방 체력도 얼마 안 남았거든요. 자, 보스 레벨 11! 11! 오케이! 자, 일단 11까지 났어. 아, 근데 12까지는 좀 어렵겠지? 아, 네. 시간이 안 됐네. 와, 시간 벌써 다 지났어? 이렇게 해서 스킬 큐브 6개까지 얻었네요. 좋습니다. 요런 느낌스. 야, 이게 확실히 초월을 하니까 진짜 데미지가 상상을 초월하네. 아니, 딜링이 엄청 잘 들어가는데? 아, 이거 아레나도 한번 뛰어보고 싶다. 보자, 여기 또 그거 없나? GM 테일러 있네? 근데 테일러님 뭐야? 왜 전투력 94,000이야? 하지만 조합은 제가 좀 더 좋을 수 있긴 하거든요. 제가 좀 다양하게 뽑아가지고. 결국 이 게임은 조합이거든. 가보자 얘들아. 보여줘. GM 테일러도 앞라인 두 마리인데, 아, 티어가 그렇게 높은 친구들은 아니거든요? 근데 데미지 왜 이렇게 세? 아니 뭐야? 졌는데요? 누가 이렇게 센 거야? 공격량. 아, 이거 세실 아니야? 세실? 세실이 이렇게 세다고? 역시 여러분들 제가 봤을 때는, 아, 코스모 워커? 이거 S tier 아니라니까? 좀 애매하다니까 코스모 워커? 세실. 아니 이 친구 엄청 세던데? 아, 잠깐 스킬 북이 없어. 아, 너무 아쉬운데? 아, 이러면은 지금 침투형 하나 남아있거든요? 침투형 하나 데리고 오자. 침투형 S급이 그림 리퍼. 이 친구가 S급이거든요? 어둠 속성이라서 지금 시즌하고도 딱 맞아. 스킬 강화 쫙 해놓고 이 친구 초월 때려줄게요. GM 테일러 바로 또 이겨주마. 자, 이 친구는 그러니까 스턴을 걸어줘요. 스턴 효과 발동률이 100%야. 게다가 4초 동안 스턴이기 때문에 엄청나거든요. 그래서 이 친구는 무조건 쿨 타임이죠. 쿨 타임을 최대한 돌려서 상대방 계속 스턴 걸리게 만들면 아무것도 못하게 만들 수 있습니다. 자, 좋습니다. 그림 리퍼 어느정도 세팅 됐거든요. 한번 다시 도전해보도록 할게요. 근데 그림 리퍼를 키움으로써 앞라인이 좀 많이 약해지긴 했어. 좀 불안하긴 한데 그래도 뭐 어쩔 수 없죠. 가만두지 않겠어. 들어가자. 아, 팀 설정, 팀 설정. 어이구, 설정 안 바꿨다. 그림 리퍼 바꿔주고 전투 준비. 자, 들어가자. 과연 이번엔 이길 수 있을지. 제발 제발. 와, 근데 HP 깎이는 게 진짜 엄청 빨라. 자, 일단 그림 리퍼 스턴 제대로 걸었어요. 두 명한테. 그때 동안 딜 로스가 있긴 했는데, 아유, 상대방이 너무 단단하네. 이게 확실히 근데 탱커 라인이 단단해야 된다니까? 아, 탱커 라인이 없는 게 좀 아쉽긴 하다. 아니 왜 탱커 라인 스킬 북은 없는 거냐고. 그거 있었으면 이겼는데. 아이, 또 져버렸구만. 역시 개발자는 강하구만. <laughs> 자, 일단 좋습니다 여러분들. 오늘 이렇게 해서 메타토이 드래곤즈 사가 새로운 컨텐츠인 이번에 초월 강화 업데이트된 거, 패시브 스킬도 이렇게 나와 있다는 거 한번 보여드렸습니다. 지금 여러분들 게임 시작하시면은 보상 상당히 많이 주기 때문에 뽑기도 많이 할 수 있거든요. 저도 뭐 전설이 이만큼 있는 건 아니지만 그래도 게임을 플레이하는 데는 지장이 없을 정도로 전설 드래곤을 많이 모았거든요. 여러분들도 한번 해보셔서 이 뽑기 도파민도 한번 느껴보시고 초월도 한번 해보시는 재미 느껴보셨으면 좋겠습니다.
오늘의 영상은 여기까지고요. 재밌게 봤다면 여러분들 영상 좋아요 버튼 한 번씩 부탁드리고, 저 이번엔 다음에 더 재밌는 컨텐츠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다음에 다시 만나도록 해요. 밍나잇 밍바.